이런 기술들을 국가 기밀로 간주해서 절대 팔거나 이전시키지 말아라. 지금처럼 나라의 국운이 상승하는 시기에 조금 더 힘내서 저것들이 돌려주지 않는 우리 문화재들을 지들이 먼저 가져가라고 하게 만들어주자. 무슨 이유로 네티즌들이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한번 같이 봅시다. 일본이 또 한국을 공격했습니다. 전 세계에 한국 무기체계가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가자 질투심이 폭발해 아무 말이나 지껄이기 시작한 것인데요. 문제는 일본을 아직 선진강국이라 생각하는 나라들이 많아 이런 말에 현혹된다면 이제 독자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한 한국이 치명적인 피해를 받게 될 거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이들의 말을 들어보면 정말 가관이 따로 없습니다. 일본은 자신들이 생산하는 고품질의 청감은 미국을 비롯한 해외 다른 나라보다 우수한 품질을 자랑한다고 믿고 있는데요. 일본산 잠수함 제조에 사용되는 고장력 강철은 미국의 원자력 잠수함과 비견되거나 그보다 우수한 내구성을 자랑한다고 자부합니다. 당연히 한국 철강과 금속 기술은 자신들에 비해 허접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더 어이없는 건 나름 유명한 일본도를 예로 들며 역사적으로도 자신들의 강철 제련 기술은 매우 뛰어났다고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 일본의 주장이 말도 안 되는 허세라는 걸 만천하에 입증할 만한 자료가 나와 이를 확인한 외신들조차 역사적으로도 현재 시점으로도 일본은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며 거센 비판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무슨 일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오늘날 일본이 자랑하는 금속 제련 기술의 뿌리는 한국에서 유래됐습니다. 한마디로 일본은 옛날부터 관련 기술 분야에서 우리의 상대가 되지 못했다는 것인데요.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은과 중의 제련 기술입니다. 금전적 가치가 뛰어난 금과 은은 고대 수메르 시대 때에도 귀금속으로 활용되던 금속입니다. 화폐 단위가 일정량의 은을 기준으로 하는 본위제를 도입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만큼 당시 사람들은 순수한 은을 추출하는 기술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조선은 이미 연산군 시절에 순수를 응고시켜 추출하는 면은 분리법을 개발해 사용했습니다. 당시 함경남도 단천지방에서 많이 채굴되는 은이 들어있는 납광석을 이용하여 단천연은 법으로도 불렸던 이것은 각기 다른 녹는 점을 이용한 방법이었는데요. 금속에 함유된 납만을 산화시켜 순수한 은을 골라내는 기술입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특수 제작한 도가니를 활용해 은을 추출했는데 동시대에 개발된 제련법 중에서는 가장 획기적인 기술이라고 평가됩니다. 이를 일본이 훔쳐갔습니다. 일본은 이를 조선에서 건너온 두 명의 기술자로부터 연은 분리법이 전래하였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이면은 분리법은 일본 내의 은 생산을 대폭 증가시켰고 십칠 세기에는 전 세계 삼 위에 해당하는 은 생산국이 되었습니다. 바쿠후 시절 포르투갈을 비롯한 외국 상인들에 의해 퍼져나간 일본의 은은 유럽의 대항해 시대를 촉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후 일본은 조선이나 청나라와 무역을 할 때 은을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말하자면 조선의 기술을 훔쳐 자기들 것처럼 사용하였다는 것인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과거 일본은 좀 제작 기술에서도 한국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좋은 가장 한국적인 기물 중 하나로 우리나라에 불교가 들어오며 만들어졌는데요. 불교가 한국에만 전파된 게 아닌 만큼 한국, 중국, 일본 모두 나름의 좀 제작 기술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나라마다 고유의 특징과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은 자료에 따르면 한국에 수두룩하게 넘쳐나야 하는 종들이 현재 우리나라보다 일본에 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역사 전문가들은 일본이 임진왜란 전후 조선의 기술을 걸신들린 듯 도적질해 가면서 한반도 전역에 있던 종들도 훔쳐갔다며 분개했는데요. 이들이 훔쳐간 종에는 고려 광종 십사 년에 만들어진 고려 범종도 있습니다. 전남 영암에서 만들어진 이 고려 범종은 현재 히로시마켄 수렌지 절에 보관되어 있으며 우습게도 일본의 중요 문화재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남의 나라에서 약탈해간 문화재를 버젓이 자국의 중요 문화재로 지정해놓은 뻔뻔함은 일본에 있는 한국산 종이 고려 범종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일본에는 통일신라시대에 만들어진 것이 육 기, 고려시대 때 것이 오십이 기, 조선시대에 제작된 것이 오 기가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즉, 일본에 있는 오래된 종 중 상당수가 한국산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일본이 이렇게 기를 쓰고 한국의 종을 약탈해간 것은 사실 종을 제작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기술로 맑은 소리를 내려면 주조 방식, 즉 주물을 부어 통째로 만들어야 하는데 이는 기술 난도가 매우 높은 방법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불교 문화와 함께 발달한 주조 기술은 금속 공예의 한 축을 담당했고 이에 따라 많은 범종이 만들어졌습니다. 정교한 장식과 웅장하고 맑은 소리가 특징인 한국의 종은 전통적으로 밀랍 주조 기법으로 제작되는데요. 높은 문화적 가치가 인정되어 코리아 벨이라는 별도 학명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그 옛날 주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술자는 대포를 만드는 제작자이기도 했습니다. 국가안보에도 매우 중요한 것으로 여겨졌는데요. 이는 비단 동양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천팔백 년대 나폴레옹의 프랑스 포병이 유명했던 것 역시 알고 보면 프랑스가 가진 좀 뛰어난 기술, 즉 주조기술 덕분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당연하게도 일본이 이러한 수준 높은 주조기술을 가지고 있었을 리가 없습니다. 종을 만들고 싶어도 만들 수가 없었을 것이고 당연히 대포를 만들 수도 없었죠. 실제로 당시 기록에 따르면 일본에서의 종은 한국에서 수입할 수 있는 삼국시대 때부터 종을 만들었고 약 천삼백 년대부터 대포를 제작해왔으며 세계에서도 손가락에 꼽히는 기술력을 가졌던 우리나라와는 기술력에서 막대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탓이었는데요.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한산도대첩에서 대승할 수 있었던 것은 뛰어난 전략과 더불어 당시 조선의 초중 하나였던 총통이 훌륭히 활용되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때 일본군은 총포로 중무장한 조선 수군에게 대패하기도 했는데요. 치열한 전쟁 중에도 일본은 조선에서 많은 분야의 기술자들을 끌고 갔고 거기에는 주조 기술을 가진 총기술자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찌된 영문인지 천팔백사십오 년 개항하기 직전까지도 일본 대포의 성능은 수준 이하였고 별다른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심지어는 일본이 급격한 경제 발전과 함께 유례없는 번영을 누렸다고 평가되는 에도시대 말까지도 일본 이포는 임진왜란 당시 사용되었던 오오즈츠 구조를 벗어나지 못했는데요. 오오즈츠는 우리식으로 보자면 대포라고 하기 어려운 대구경 조총에 가까운 것으로 매우 조잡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렇게 수준 이하의 기술력을 가졌던 일본은 동양의 다른 나라들보다 서양 문물을 빠르게 받아들여 상당한 발전을 할 수 있었는데요. 그 개항마저도 당시 미국 군함 내척을 이끈 매슈 페리 제독의 다그침에 반강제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오십 년 동안 일본에는 급속한 현대화가 진행되었는데 이를 가지고 마치 태고 때부터 우수했던 민족인 양 그들만의 선민 사상을 만들어 주변 나라에 거들먹거렸던 것입니다. 일본이 개항 이후 오십 년 만에 빠르게 현대화에 성공한 것은 나름 인정할 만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를 속속들이 들여다보면 일본의 자부심은 실로 허황한 역사를 그들 유리한 대로 포장해 만들어 놓은 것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일본은 이 차 대전 직전까지만 해도 군용 철강의 대부분을 미국에서 수입해 사용했습니다. 미국산 제품의 성능 때문이 아니라 고철을 녹여 철을 만들 기술조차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자신들의 약점은 최대한 감추고 현대화에 성공한 모습만을 강조하며 이웃나라들을 핍박했던 일본의 태도는 그 자체로 일본답다고 표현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하튼 조선보다 먼저 개항하여 일찌감치 현대화에 성공한 일본은 이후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지날 때까지 한국이 자신들보다 여리하다며 무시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분위기는 칠십 년대 이후 점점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포항 종합제철을 모태로 한 포스코가 설립되었기 때문인데요. 천구백칠십 년에 처음으로 영 일 만에 제철소를 준공한 포스코는 빠른 성장을 거듭하며 팔십 년대엔 광양에도 제철소를 준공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기어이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조강 생산 기준 글로벌 일 위라는 위업을 달성하게 되는데요. 모태인 포항 종합제철이 설립된 것이 천구백육십팔 년이었으니 불과 삼십 년 만에 세계 일 위의 기업으로 우뚝 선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은 자기 합리화면에서 세계 최고를 달리는 민족답게 포스코가 달성한 기록은 덤핑 수출이라며 어이가 쏙 빠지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정신승리가 올림픽 스포츠면 일본이 항상 일 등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최근에는 그런 주장조차 못하는 모습입니다. 한국이 전차용 장갑 한재나 기가 스틸은 물론 꿈의 물질이라고 불리는 그래핀을 양산하는 등 첨단 소재 부문에서 일본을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자이동도가 뛰어나고 저항이 낮으며 기계적 물성과 같은 고유의 특성을 가진 그래핀은 구리보다 백 배 이상 뛰어난 전기 전도율을 가지며 자연에서 얻은 물질 중 열전도율이 가장 높다는 다이아몬드에 비해 두 배나 높은 열전도율을 가집니다. 또한 강철보다 단단하며 탄성이 뛰어나 부러지지 않는다는 특성을 가지는데요. 이 때문에 꿈의 소재라 불리며 차세대 반도체의 소재로 태양전지의 전극에 이용될 수 있으며 초경량 복합소재 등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핀을 상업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려면 대량 합성 기술과 고도의 가공 및 기능화 기술 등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한국이 일본을 앞서고 있는 것인데요. 일본이 우수하다고 자부하는 잠수함용 고장력함 역시 도산 안창호급 배치 삼가 따라잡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현재 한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삼천 톤급 이상이 도산 안창호급 아홉 척을 전력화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 사천 톤급으로 추정되는 세 척의 함은 어떤 추진 방식이 사용될지 언급되지 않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 한국형 원자력 잠수함으로의 건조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국형 원자력 잠수함이 제작될 때는 일본의 고장력함 기술을 넘어서 한일 간의 기술 역전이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수백 년이 기술 역사를 가진 한국은 고된 개화기 역사와 한국 전쟁에 지나 이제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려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큰 노력이 수반되어야 하는데요. 고작해야 수십 년 유명세를 치른 것을 가지고 역사에 유례가 없는 전무후무한 일처럼 포장해 으스대는 일본처럼 한심한 모습이 아닌 조용하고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는 한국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일본의 철기 생산 능력이 한국과 달리 저조한 다른 이유는 섬나라 특성상 좋은 품질의 철광석을 얻을 수 없었기 때문에 강가에서 사철을 모아다 망치로 두들겨 만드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일본의 사무라이 칼을 만들 때 뭔가 대단한 공법 정성이 들어간 것처럼 포장을 하죠. 그 공정이 접쇠로 유명한데 그게 특별해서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순도가 너무 떨어져서 접고 때리고를 무한 반복해서라도 순도를 올리려 한 것뿐입니다. 접쇠 기술이 일본에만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 독특한 문양을 바탕으로 신비로운 비법인 것처럼 광고를 잘한 덕이조에서 요즘은 예술품으로 대우받긴 합니다. 굳이 먼 역사를 들추지 않아도 당장 툭하면 두 동강나는 일본 배들부터 철강 품질을 의심해야 합니다. 덩치가 더 작은 배와 부딪혔을 때도 운행을 못하도록 완파당하는 일본 배들입니다. 영국이 들여갔다가 기차 대란을 낳은 일본 기차 차량도 연결 부위에서 금이 가는 철강 품질 논란을 낳았던 사례로 꼽습니다. 기차 차량은 대만에서도 동일 사태를 빚었던 바 있습니다. 고베제강이 이십 년에 걸쳐 품질 테스트를 조작했음은 이미 드러나 있으니 방산 무기도 철강 품질이 떨어질 게 분명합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